2024년 5월 13일 좀 전에 5분 전입니다. 5분 됐습니다. 11호. 다음 주에 이게 요번 주죠. <laughs> 요번 주 준비하고 그러려고 쉬려고 하는데, 지금 KB 바둑리그 23, 24 플레이오프 3차전 최종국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늦은 시간에 승부는 봐야죠. 끝을 봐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동영상을 녹음하고 올리는 이유는 좀 전에 끝난 MBC 잔혹범죄 시리즈 그녀가 죽였다 의 고유정 사건에 대해서 지금 보고, 아, 이거는 아닌데 라는 그 생각에 짧게나마 어차피 자고 일어나면 어차피 안 올릴 거니까 OTT 넷플릭스나 이런 데에서 나는 신이다 같은, 그러니까 넌픽션류에 대한 이제 컨텐츠가 픽션 컨텐츠로 승부하긴 이제 지났고 이제 넌픽션으로 컨텐츠 승부하는, 그래서 이제 OTT들이 넌픽션에 많이 주목을 하죠. 근데 계속 제가 넷플릭스의 레인코트 킬러 유영철 사건 때도 그랬고, 다른 이런 특히 이런 잔혹 범죄에 대해서 다룰 때 상당히 제가 그 제작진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또 다루려면 제대로 다뤄라. 어설프게 다루지 말고, 또 마치 그게 진실인 양 떠들어대는 범인 혹은 범인 주변 혹은 경찰 혹은 경찰 주변 혹은 범죄 관련 자칭 전문가들 엉성하게 다루고 왜곡되게 다루면은 아니 다름만 못하다. 제가 몇 번이나 확인을 하고 하지만 역시나 보면은 수준 이하, 허접하고 같지도 않은 뭐 전문가라고 떠들고 다니는 사람들을 인터뷰를 쓴다든가, 좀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떠들거나, 또 마치 이제 저건 분명히 경찰의 수사 실패, 실수 혹은 오류인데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대단히 경찰들은 수사를 잘했고 또 수사하는 애들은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일종의 수사 기관에 면죄부를 줄 수 있고, 또 가해자의 서사를 얘기하면서 그에 대한 분노를 일으키는 것 같지만 사실은 가해자의 서사를 그대로 써주는 것, 그리고 가해자 주변에 있던 사람들의 서사를 그대로 써주는 것. 사실은 좀 더 따져보면은 사실 가해자 주변에 있던 사람들도 피해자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피해자하고는 전혀 관련 없는 얘기입니다. 왜 저기 저렇게 떠들고 있지? MBC 그녀가 죽였다의 프로그램을 보고 나서 지금 제가 이건 너무 심각한데, 재현윤리를 기본적으로 지키지 못한 엉성하고 쓰레기 같은 컨텐츠였다. 제 단적인 평가입니다. 저 따위로 만들려고 하면 만들지 마세요. 제가 기본적으로 정유정 작가한테 완전한 행복이라고 하는 그 고유정을 사건을 모델로 했다고 하는 그거 얘기해 준 거에 실제 3분의 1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핵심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언급조차 되지도 않고 있어요. 정작 고유정 사건이 무슨 사건인지도 이걸 제작한 애들은 모르는 것 같아요. 뭐하러 저런 걸 만들지? 잔혹범죄, 그럼 사람 토막내고 피 철철 흐르는 거, 그거 재조명하려고? 그걸 왜? 그러니까 뭘 해도 그 프로그램을 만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진짜 말 그대로 제대로 된 있는 그대로의 팩트만 딱 담백하게 전달, 그것도 아니고 엉성하고 오염된 팩트들, 분석도 제대로 되지도 않고 허접한 분석들.
이게 뭐하러 저걸 한 거죠? 어떤 그런 생각이 확 들었어요. 화가 나기도 하고. 그러면 피해자에 집중해서 피해자의 억울함이라든가 그걸 더 중심적으로 다루던, 그것도 아니고 그것도 뭐 대충 조금. 그럼 고유정의 심리에 대한 제대로 된 분석을 정통으로 하든가. 이건 뭐 남들도 다, 아니 그냥 대략 범죄학, 범죄심리 대학원생 정도도 알만한 내용들을 그걸 뭐 이 공정식 교수가 범죄의 퇴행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범죄의 퇴행, 범행의 퇴행, 범죄의 퇴행이라고 하는데, 너무 자신감이 범죄자들이 있어갖고 그러니까 하지 말아도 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사진을 찍는다. 근데 그건 범죄의 퇴행이 아닙니다. 그건 범죄의 퇴행이라고 부르는 게 아니라요. 그렇게 되려고 하면은 뭐가 되어 있냐면은, 예를 들면은 연쇄범죄자가 처음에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정남규라든가 아니면은 뭐 강호순 같은 애도 마찬가지지만 처음에는 아주 정교하게 뭘 만들어서 이렇게 범죄를 하다가 나중에는 이 어떤 자기의 그 이 감각적인 것에 취해갖고 흐트러지거나 아니면은 특정한 것에 몰입해갖고 다른 것이 보이지 않는 이런 것을 이제 그 범죄의 퇴행이 아니, 그러니까 그렇죠. 그걸 범죄의 퇴행이라는 걸 볼 수 있죠. 근데 이건 고유정은 지금 드러난 거면 한 사건이잖아요. 물론 다른 사건도 몇 개 있습니다. 그 얘기는 MBC에서 얘기하지 않기 때문에 저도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럼 그건 범죄의 퇴행이 아니죠. 정확히 말하면 감각의 퇴행이죠. 그러니까 어떤 개념이나 어떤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얘기를 하려고 뭐 하든 확인을 하든 아니면은 뭔가 다른 전문가에는 객관적으로 좀 검증을 받든, 엉뚱한 얘기잖아요. 범죄의 퇴행이라니. 논리적으로 성립이 안 되는 거잖아요. 뭐 그건 뭐 공정식 교수가 알아서 할 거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그렇고, 이제 2부에서 나올 청주에서의 그 아이를 죽인 그 사건 부분도 지금 나온 부분을 봐선 글쎄, 어쨌든 그건 뭐 나중에 다음 주에 방송된 다음에 다시 비판해도 되는 거니까. 근데 지금 이거는 그러니까 혈흔 패턴 분석을 해서 뭘 찾아냈다는 거죠? 고유정의 그 진술에 틀렸다는 걸 찾아냈다는 건가요? 그게 이 사건하고 무슨 상관이 있죠? 그거는 과학수사 기법의 일부잖아요. 그럼 과학수사 기법을 지금 하는, 아니 그녀가 죽였다며? 그럼 그녀가 누군지, 네? 고유정이 누군지, 고유정에 대한 분석을 하든가. 네? 근데 고유정이 라오스의 그 봉사활동 가고 남편이랑 봉사활동 가고 그리고 애 낳은 다음에 그러니까 뭐가 갑자기 여자가 갑자기 변해갖고 뭐, 응? 그 저기 뭐 경찰행정학과 오 뭐 하는 교수가 뭐 오윤성이라는 사람이 나와서 뭘 얘기했는데 그게 무슨 고유정에 대한 뭔 얘기입니까? 거기 진술 분석하는 사람 나왔는데 그게 무슨 <laughs> 그녀가 죽였다며? 그럼 그녀가 누굽니까? 그럼 그녀가 누구에 대한 얘기를 해야죠. 왜 그렇게 형성이 됐으며 그에 대한 어떤 다른 사례는 어떻으며 연결된 어떤 분석은 어떻게 되며, 응? 이걸 어떤 범죄 유형으로 분류할 수 있으며, 왜 그걸 사진을 찍었는지, 그건지 사진을 왜 찍었는지, 그 사진 찍은 것은 어떤 심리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예를 들면 그것이 그 말 그대로 뭐. 근데 그거를 단지 범죄 대행 그 한마디로, 그것도 맞지도 않는 얘기를, 이런 수준 낮은 이런 형태의 이런 재현 프로그램이나 이런 논픽션은 이거는 너무 수준이 낮아서 제가 평가하기도 좀 쪽팔립니다. OTT, 그 외국의 넷플릭스 같은 OTT 이길 수 있겠습니까? 이 정도. 그 얘기는 왜 뭐냐면 실제로 제주 경찰 애들이 제대로 된 사건 자료를 안 준 거예요. 그리고 제주경찰의 그 수사라든가 과정이라든가 아니면 분석 이런 것들을 제대로 비판을 해야지. 그러니까 그게 기본적으로 팩트가 맞다는 거, 걔네들이 그걸 이제 분석을 뭐 했다는 전제하에서 하니까 엉망인 것도 다 그냥 해갖고 그냥 갖다 넣는 거예요. 어떤 연관성도 없이 그냥 갖다 사건 전개만 툭툭 넣었잖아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게 좀 한심해갖고, 제가 굳이 이런 비판을 하고 싶진 않지만 적어도 이 MBC 같은 공중파 프로그램이 예전에 하다못해 블랙 악마를 보았다 만도 못하네요. 예? 그건 그래도 뭐 그것도 사실은 좀 허접하지만 도대체 왜 이걸 한 거죠? 제대로 된 기록도 아니고 제대로 된 분석도 아니고 제대로 된 서사도 없고 <laughs> 하여튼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만드신 분들한테는 미안하지만 만들려면 제대로 좀 만드십시오. 예. 이게 뭡니까? 하여튼 괜히 제 감정만 상했네요. 막간을 이용해서 서울경제에서 이런 기사를 써줬어요. 어제. 업무 쌓이는데 처우는 열악, 검찰 떠나는 저연차 검사들. 고참 비율이 38%, 검찰의 간부화가 심화되고 로펌 가는 10년차 이하 작년 40명. 그래서 법무부는 고검의 검사를 지검으로 발령을 검토하고 있다. 검경 수사권 조정, 법원의 공판 중심 강화로 검찰의 수사 난도가 갈수록 높아지는데 박봉과 외풍으로 연차가 낮은 검사들이 이타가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기사입니까? 쓰레기 기사. 이 서울경제 박호연 기자라는 사람. 이게 쓰레기 기사네, 쓰레기 기사. 정확한 이 문제 진단이 없어요. 그러니까 검사들이 떠난다는 거잖아요. 연차가 낮은. 왜? 업무가 과중하기 때문에 그래요. 업무가 과중하는 것은 모든 사건의 사법화로 검찰로 다 사건이 늘어나고 있대요. 말하자면은 아니 현상은 틀리지가 않아요. 공판 중심주의 강화해갖고 예전엔 자백만 받으면 될 것을 지금은 객관적인 증거를 가지고 옛날에는 증거가 종이 한 수장이 있으면 됐는데 지금은 전화번호 책 같은 걸로 증거를 확보해야 된대요. 아니 그래서 그러면은 아니 그럼 과거로 돌아가면 되죠. 갖다 두들겨 패고 조지고 자백만 받으면 되죠. 검사들이 수사 능력이 없으니까 제대로 사실 말하자면은 객관적인 증거를 찾아서 하는 것은 검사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검사가 해야 될 게 아니고 전문 수사관들이 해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전문 수사관들이 해야 될 거를 지들이 붙잡고 있으니까 당연히 검사 애들이 번아웃이 되죠. 그걸 아니 지들이 하지 않아야 될 전문 수사관들이 해야 될 걸 지들이 하고 있는데 당연히 번아웃이 되죠. 그러니까 왜 그렇게 됐는지 이 서울경제 이 박효연 기자 얘기는 그거예요.
검사들은 당연히 수사를 해야 되고, 옛날과 다르게 증거를 찾아서 해야 되는데 그것을 하는데 힘드니까 떠나고, 그러면 전국의 검찰청의 형사 사건 수가 110만에서 170만 정도로 많다. 그러면은 이 사건을 줄일 수 있는, 예를 들면 검사가 아니라 일반 수사관들이 할 수 있게끔 돌리면 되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검사가 수사도 하고 싶고, 근데 사건이 너무 많아. 어쩌자는 얘기예요. 그럼 형사사건을 줄이면 되지. 검사가 할 수 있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그건 또 싫어. 무조건 검사가 수사를 해야 돼. 그러니까 형사부 애들은 죽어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같지도 않는 그 현상에 대한 분석도 하지도 않고 검사 애들이, 검찰 애들이 떠들어주는 대로 지금 검사가 인원이 통제돼 갖고 검사 뽑지도 못해요. 지금 뭐 90명, 옛날엔 110명 뽑는데 60명 못 뽑아요. 네? 뭐가 문제라는 겁니까 도대체? 네? 그럼 급여를 올려달라는 거예요? 검사를 많이 뽑아달라는 거예요? 말 같지도 않은 이런 기사 같지도 않은 기사를 쓰고. 좋아요. 지금 검사들한테 사건이 많이 배당되고 있어요. 그러면 해결책은 두 개죠. 검사를 많이 뽑거나. 근데 이 정도의 수준이라고 하면 일본과 유럽 국가에 비해서 검사 1인당 사건 수가 2배나 4배가 많대요. 그러면 그 얘기잖아요. 그러면 검사를 2배나 4배로 많이 뽑으라는 얘기잖아요. 지금 검사가 2,000명, 2,000 한 몇백 명 되는데, 그러면 지금 2배인 한 5,000명 늘리면 되죠, 뭐. 안 그래요? 검사 세상으로 만들어 보면 되죠. 예? 근데 그게 안 되잖아요. 왜 안 되느냐? 검사를 많이 뽑아야 돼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걸 굳이 검사가 할 필요가 없고, 일반 사건들은 즉 변호사 자격을 가진 수사관들이 하게 해서 걔네들이 실력이 있는 범죄 수사관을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시스템적인 얘기를 하나도 안 하고 검사 죽어납니다. 고참 검사들밖에 없어요. 신경은 없어라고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해야 되니. 좋아요. 그래서 하려면 철저하게 조국 걔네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수사와 기소를 완전히 분리해갖고 진짜 검사 애들은 완전히 수사 못하게 하고 나머지 검찰 수사관 8,000명 다 빼갖고 범죄수사국이든 중대범죄수사국을 해서 수사 잘하는 수사관들을 많이 뽑으면 되잖아요. 예? 만들어내면 되잖아요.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검사 얘네들이 수사를 제대로 했다는 근거가 어디 있습니까? 객관적으로 얘네들이 한 수사의 결과를 객관적으로 평가받아본 적이 있어요? 그러면 경쟁시켜서 받아보고 그것을 포뮬러하게 해서 AI가 하게 하던 뭐라든 여러 가지 어떤 수단이 있을 수 있잖아요. 무조건 검사를 많이 뽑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다고 됩니까? 왜? 실제 생각해 보세요. 국내 대형 로펌의 1년차 변호사 월급이 1,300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얘들 연봉이 1억 3천, 1억 5천 넘어가요. 그런데 검사는요, 월 340, 400만 원도 안 돼요. 연봉 5천, 6천, 6천 갖는, 그 말하자면 한 3.5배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럼 검사한테 그렇게 줄 수 있습니까? 못 주죠. 왜? 그렇게 예산이 될 수도 없고, 그러면 예산도 많이, 검사 월급도 많이 주고 검사도 많이 뽑으면 되죠. 그죠? 근데 그렇게 해서 해결될 수 있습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차라리 그 돈으로 경찰 수사관들의 질을 높여서 숫자를 많이 해서 걔네들이 하게 하는 게 낫죠. 오히려 검사는 기소만 하게 하면 되는 건 아니면 최소한의 수사. 그러니까 완전히 검사한테 수사권을 뺏는 것은 저는 반대입니다. 기본적으로 최소한의 수사를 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러니까 이런 뭔지도 모르고 검사 애들이 수사를 제대로 했는지 안 했는지도 모르고 어떤 이 방안에 대한 대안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객관적인 평가도 없이 검사 애들을 검찰 애들이 떠들어주는 대로 검사 발라주고 빨아주다 보니까 어떤 대안도 나오지 못해요. 대안은 뭐냐? 그러니까 검사들 건드리지 말라는 거잖아요. 더 많이 뽑아주고 돈 더 많이 해주고. 여태 그럼 예전에 어땠습니까? 네? 제대로 했나요? 네? 제대로 했습니까? 하여튼 한심한 얘기가 또 나와서 그 얘기 잠깐 해봤습니다. 어쨌든 그건 그렇고, 고유정 사건은 제가 몇 번 오프라인 강연에서 몇 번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핵심적인 부분, 고유정의 심리 분석이라든가 이런 것들. 왜 정유정 작가가, 예? 완전한 행복이란 걸로 제 얘기를 듣고 그걸 썼겠습니까? 예? 생각을 해보세요. 예? 어쨌든 다시 한번 MBC 그녀가 죽였다는 너무 한심한 프로그램 수준이어갖고 오히려 놀랐습니다. <laughs> 어쨌든 그건 그렇고, 자, 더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예, 쉬십시오. 네, 요번 주도 힘차게 화이팅!